민주당이 통합정부 이야기를 하는데 5년 전에도 문재인 대통령도 후보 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지켜졌습니까? 안 지켜집니다. 왜 그러냐? 선거를 위해서 표를 얻기 위해서는 지금 무슨 행동을 할지 모릅니다. 그렇지만은 통합정부를 앞세워서 과거에 한번 보십시오. 비례대표제에서도 안 한다. 또 자기 시장이나 도지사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안 되는 안 내겠다. 다 거기 표 때문에 이야기하고 투표가 끝나면은 없어진다는 겁니다. 이번에도 그렇게 될 겁니다. 당선이 되고 안 되고 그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되는데 안 지킬 겁니다. 이때까지 민주당이 문재인 정부가 지킨 게 뭐가 있느냐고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일부 국민들은, 보수 국민들은 부정선거에 지난 총선에서 했다고 <clears throat> 당일 투표만 하자고 사전투표는 하지 말자고 하지만은 사전투표를 그래도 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오늘도 지금 많은 지금 나오는데 그때 대해서 더 많이 나왔다 할 겁니다. 5월 9일 날 되면은 더 많이 확진자가 생긴다고 이야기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정부와 민주당은 어떤 방식으로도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할 것입니다. 국민들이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갈 것이고, 그리고 지금까지 5년 동안 힘들었던 그 힘든 5년을 또 살아야 될 것입니다. 정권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교체를 해야 됩니다.
이번에 국민들이 정말 정치 교체를 안 해준다면은 앞으로 국민들은 마음 놓고 다닐 수도 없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대한민국은 법치가 지금 사망했는데 법이 살아야 됩니다. 공정하고 상식이 있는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. 공정하지도 않고 상식도 없는 나라가 되면은 무법천지가 된다는 겁니다. 국민들이 정신 차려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.